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?
예, 왼쪽, 예, 여기 종아리 여기에 항상 쥐가 나요.
왼쪽. 예.
그래서 여기만, 그래서 제가 수술하려고 이제 병원에까지 갔다가 어, 수술 날짜를 못 잡고 어, 그만뒀는데, 예,
아, 그쪽 다리에. 예. 어, 쥐가 난다고요? 매일 증세가 나타납니까? 아니면 간간히 나타납니까?
간간해요.
간간히.
이렇게 여기가 좀 춥거나 이불을 안 덮거나 하면은 이렇게 나타나거든요.
예. 음, 아, 쥐가, 쥐가 납니까?
네, 네, 쥐가 나면은 막 이렇게, 네, 네, 발을 이렇게 뻗당겨야 되는 거예요.
주무시다가 나는 거예요? 잘 때?
발을 이렇게 뻗당기면 쥐가 슬슬 사라져요.
아, 어,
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를, 뭐를 하나 끼고 이리 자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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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럼 이제 이불을 차낼 때도 있으니까.
예, 예, 예.
그러면은 이제 쥐가 안 나고.
어, 그렇습니다.
네, 그 조금만 차갑게 해도 막 쥐가 나는 거예요.
예. 어, 예, 알겠습니다. 우리 기도 한번 해볼까요? 정리를 한번. 자, 같이 사역합니다. 예수 예수로 혈액순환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진한 정상 살리고 정상적으로 고침받고 회복되시되 예수 정상적으로 고침받고 회복되시되 예수 정상적으로 고침받고 회복되시되 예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
예.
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네, 그래. 한번 상태를 한번 봐보세요. 지금은 알 수, 어, 목사님, 지난 구월 십오일 날 여기 오셔가지고 다리에, 다리가 저려가지고, 예, 쥐가 나가지고 잠 못 이루고 고통스럽고 그래가지고 수술을 받으려고도 그런 계획을 잡고 이렇게 하셨는데, 지난 구월 십오일 날 두 달 전에 저한테 여기서 기도받고 지금 가셨잖아요.
네. 네, 자, 다리 쥐가 났어요. 네. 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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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네.
오늘이 지금 십일월 십오일인데 딱 두 달 지났는데, 그때 쥐가 나서 기도받고 나서 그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?
네, 네, 네. 쥐가 한 번도 안 났어요.
한 번도 안 났습니까?
네.
오, 할렐루야! 와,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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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한 번도 안 났습니까?
네. 쥐가 나면 제가 벌떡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가지고 거실에 막 걸어야 됩니다.
어, 예, 예. 예, 예, 예.
어, 그리고 잠도 잘 못 자고 설치고, 어, 고통스러울 때는 아, 이거, 어, 삶이 좀 절망이 오더라고요.
예, 예. 어, 저, 쥐가 그 당시에 났을 때 몇 년 동안 아프셨지요?
네. 삼십 년 넘었습니다.
와, 그럼 쥐 내려가지고 삼십 년 동안 고통 가운데 사는, 그래서 수술까지 하려고
네, 고통. 네, 네. 네, 병원도 알아봤습니다.
알아보고 수술까지. 그럴 즈음에 여기 오셔가지고 두 달 전에 기도 받으셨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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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.
근데 지금 한 번도 안 아프고, 할렐루야!
네, 네.
야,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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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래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